뉴저지주의 한 고교 졸업생 서른다섯 명이 고교 졸업을 기념하기 위해 이탈리아 여행을 예약했다가 여행 사기에 속아 십사만 달러의 손해를 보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십일 일 폭스파이브 뉴욕 방송에 따르면 휘퍼니 고교 시니어 서른다섯 명은 이탈리아어 교사인 마이크 그릴로의 주선으로 로마와 시실리, 소렌토 등의 여행 상품을 구입했습니다. 여행 패키지 가격은 사천 달러였고 부모들은 모바일 송금 앱인 벤모나 젤로 여행비를 결제했습니다. 그릴로가 주선한 여행사는 법인 이름 대신 로제 파졸라리라는 여성의 이름으로 송금을 요청했고 학생과 부모들은 교사의 말을 믿고 의심 없이 돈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여행 당일인 유월 이십육일 뉴어크 국제공항에 도착한 학생과 학부모들은 유나이티드 항공으로부터 황당한 답변을 듣게 됩니다. 이들의 항공권이 전혀 예약돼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한 학부모는 공항으로 오는데 그릴로 교사가 전화를 해 항공편이 연착된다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유나이티드 모바일 앱을 확인해보니 비행기가 정상 출발한다고 돼 있어 의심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학생들의 관광 패키지는 이탈리아의 보석이라는 이름이었으며 트레비 분수와 콜로시엄, 시실리 등 관광 명소를 모두 돌아보는 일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확인 결과 항공권은 물론 호텔 등도 모두 예약이 돼 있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생들의 피해액은 일 인당 사천 달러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해외여행 준비를 하느라 여행 가방과 새 옷, 신발 등을 사고 여학생들은 머리 스타일과 손발톱까지 단장하는 등 추가로 비용이 들어갔습니다. 무엇보다 평생에 단 한 번뿐인 고교 시절 추억을 쌓기 위해 부푼 가슴을 안고 공항에 갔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된 학생들의 마음의 상처는 돈으로 측정할 수 없습니다. 학생들 중 일부는 이번 여행 경비를 충당하기 위해 부모님이 일부 지원해주고 나머지는 본인이 직접 벌어서 보탰습니다. 또 일부는 부모님께 졸업 파티 대신 여행을 가겠다고 졸라 허락을 받기도 했습니다. 학생들의 여행 경비를 챙긴 것으로 의심되는 로즈 파졸라리 측 변호사는 항공권 티켓의 예약 문제로 오해가 발생한 것이라며 파졸라리 씨 역시 이 일로 심각한 고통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학부모들은 이 사건을 검찰에 신고했으며 검찰은 형사조사에 나서는 한편 다른 피해자들의 제보를 접수받고 있습니다. 여행을 주선한 그릴로 교사가 이번 사건에 연루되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